롤판에서 누가 제일 술 잘 마셔요? 난 솔직히 선수들은 누가 제일 잘 마시는지 잘 모르겠어. 갑자기 좀 생뚱맞게 재밌는 주제니까 한번 따로 한번 빼볼까요? 산으로 다시 한번 노래 듣다가 술왕 클템 경험으로 토대로 제가 모든 사람들하고 술을 마셔보진 않았을 거 아니야. 그리고 뭐 술을 자주 마셔야 한 3번 정도는 마셔야 대충 주량이 나오니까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그냥 걸러 들으세요. 뇌피셜이라고 봐도 되겠죠. 내가 무슨 100% 정답이다가 아니라 내가 모르는 주량이 있을 수도 있고. 어쨌든 간에 일단 선수 기준으로 보면요, 내가 경험한 애들 중에서는 선호산이 제일 잘 마시긴 해요. 얘는 그냥 술 먹는 돼지예요. 얘는 그리고 술뿐만 아니라 안주를 오지게 처먹어요. 안주를 미친 듯이 처먹어요. 술도 술인데, 그러니까 500cc를 무슨 물 마시듯 원샷 하듯이 맨날 처마셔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술을 마실 때마다 안주를 뭐 이작가와나 어디 뭐 꼬치 안주집 이런 데 가잖아요. 꼬치를 하나 시키면 여러분 아시겠지만 한 10,000원짜리 꼬치 시키면 꼬치가 한 6, 7개 나오잖아. 그걸 얘가 몇 분 컷을 해. 한 1, 2분 컷을 해요. 얘랑 술을 처마시면 팀 때도 그랬고 우리 현종이 형이 왜 결혼을 못하는 줄 알아요? 얘 때문에 그래. 우리 얘 선호산 때문에 우리 현종이 형이 결혼을 못해요. 술값이 하도 처많이 나와가지고 맨날 술 한 번 마시면 몇십만 원이 나오니까 안주를 너무 많이 처먹어가지고 술을 적게 먹은 것도 아니야. 그러니까 술 안주를 하여튼 오지게 처먹어요. 이 안주가 포인트인데 얘는 그래서 가성비 안 좋은 술집에 가면 안 돼요. 가성비 안 좋고 그러니까 좀 맛있는 집 있잖아. 몇 개 수는 안 되는데 양은 적고 맛이 있고 이런 데 가면 안 돼. 걷어놔요. 얘는 무조건 양이 많고 맛없어도 돼. 알아서 처먹기 때문에. 그러니까 맛은 중요하지 않아 얘한테. 그래서 무조건 양이 많아야 돼. 뭐 무한 리필집을 가든가 하여튼 뭐 그런 데를 가야 가성비가 좋고요. 얘가 진짜 술을 많이 마셔요. 내가 기억하기로 500cc를 연달아서 막, 이게 내 기억이 확실하지 않은데 막 500cc 맥주를 막 6, 7잔 막 계속 먹던 것도 기억나는데. 하여튼 그냥 오지게 처먹어요. 소주를 뭐 안 먹는 것도 아니고 그냥 술 자체 잘 먹어. 애가 일단 그 통이 커서 그런가? 그릇이 커서 그런가? 원래 덩치 있는 사람들이 노래도 잘한다면서요. 약간 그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. 아, 이거는 뭐 과학적으로 내가 잘은 모르겠고요. 덩치가 커서 진짜 술을 잘 먹나? 뭐 여튼. 그러니까 울림통이 커서 술을 잘 먹나? 그게 모르겠네. 그런 거는. 잘 마셔요 그냥. 얘보다 술을 막 더 빠르게 과감하게 매섭게 먹는 선수를 본 적은 없어요. 뭐 같이 그 술자리에서 오바를 하기 싫었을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그렇게 먹고 보통 가든가 그렇게 먹고 애가 막 맛이 가든가 뭐 그런 건 몇 번 봤어도 얘는 주사가 우는 거예요. 얘는 울어요.
뭐 주사가 그렇게 과격하진 않고요. 그냥 울어 애가. 울면서 먹어. 울면서 동시에 계속 먹긴 먹어요. 뭐 우는 것만 하는 건 아니야. 울면서 막 삼겹살 먹고 막. 그러니까 보통 울면 안 먹잖아. 그러니까 주사를 울면은 이제 먹진 않는데 얘는 먹어요. 먹으면서 계속 울어. 뭐 여튼 뭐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 어쨌든 뭐 최악이다 뭐 이럴 수 있는데, 아 솔직히 나는 선호산 정도면은 되게 좋다고 봐. 얘가 무슨 뭐 형들이랑 먹을 때 막 이렇게 막 괴물같이 먹는다는 얘기가 아니에요. 모든 거를 해방했을 때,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보면 선호산의 만회를 본 거야. 선호산의 만카이를 본 거예요. 그러니까 그 각 선수들마다 그 만회를 볼 기회가 내가 거의 없잖아. 너는 모든 걸 개방해도 돼. 오늘은 그냥 먹고 죽어. 이렇게 할 수 있는 적이 거의 없단 말이에요. 술을 마셔도 적당히 마시고 마는 거지 뭐. 내가 얘의 만회를 봐서 이렇게 얘 생각할 수도 있어. 오지게, 그러니까 얘의 극한 정말 많이 먹습니다. 모든 걸 개방한 선호산의 어떤 식욕과 술 주량은 정말 하늘을 뚫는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클템의 주사가 궁금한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첨언을 하면요. 저는 일단 심플하게는 토를 해요. 아주 젠틀하게. 술을 이제 일정 수준 넘어서 이거는 도저히 참을 수 없다. 이거는 배설을 해야 된다. 이거는 내 몸에서 끄집어내야 돼. 이 알코올들이 내 몸 안에서 살아 숨쉬는 게 느껴져요. 알코올의 흐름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는 이 알코올들이 느껴져. 생생히. 무조건 토를 해야 돼. 토를 하고 싸고. 그러니까 위아래로 동시에 모든 걸 개방합니다. 그럼 이제 좀 풀리지. 이제 알코올을 말 그대로 쏟아내는 거니까. 푸는 거니까. 예. 그래서 아니 이거는 내가 무슨 뭐 그러니까 팔문 개방이라고 해도 적절하지. 아니 내가 이거를 사람들 앞에서 그런다는 건 아니에요. 화장실을 가서 하지 당연히. 무슨 사람들 있는 데서 무슨 토하고 똥 싸고 이러겠어요. 내가 미쳤다고? 생각만 해도 진짜 지옥 같다. 예. 젠틀하게 화장실 가서 합니다. 의식은 멀쩡해요. 의식은 멀쩡해. 그리고 이게 왜 내가 멀쩡하냐면요. 토하시는 분들 공감하실 텐데 맛이 가. 예를 들어 맛이 갔다? 토를 해. 그럼 멀쩡해져. 몸은 힘들어. 몸은 죽을 것 같아. 막 역겨워. 위액이 막 올라오고 역겨워. 근데 의식은 멀쩡해요. 의식이 가고 싶어도 토를 계속하니까 의식이 계속 살아나. 그러니까 갔다가 토하고 살아나고 갔다가 토하고 살아나고, 그래서 의식이 계속 멀쩡해요. 나는 필름이 끊긴 적이 한 번도 없어요.
필름이 끊기는 게 부러워. 필름이 끊기고 싶어도 토 때문에 필름이 못 끊겨요. 예. 그리고 제가 토를 극한으로 했을 때 경험했던 신세계인데, 이거는 여러분들이 걸러 들으셔도 돼요. 내가 술에 취한 상태였으니까. 내가 껌을 씹고 있었는데 토를 계속 하니까 껌이 없어졌어요. 난 그래서 와, 이게 위액이 우리가 과학 시간에 배우잖아. 산성이다. 이게 내가 히드라가 됐구나. 진짜 녹이는구나 이걸. 아니 이걸 근데 과학적으로 이과분들 있나요? 이과분들 있나요? 이거 타당성 있는 얘기인가요? 나 진짜 과학적으로 검증받고 싶은데 내 기억엔 그래. 내 기억엔 거의 확실해요. 뱉은 거 아니에요. 아, 과학적으로 전문가분 안 계세요? 박사님 안 계세요? 혹시 뭐 누구? 이과 출신? 아니 진짜 녹았다고. 진짜 없어졌다니까 껌이. 아니 진짜로 내 기억엔 그래요. 뭐 여기 다 문과생분들만 있나 보네. 예. 됐고요. 예. 아, 뱉은 거랑 삼킨 거 아니라고요. 예. 제가 토 박사입니다. 충분히 가능합니다. 가능하대잖아요. 전자공학과입니다. 가능성 없습니다. 예. 그 정도로 토를 많이 한다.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술을 잘 안 먹는 이유가 그거예요. 나는 술이 약해, 일단. 술이 약합니다. 기본적으로. 내 그릇은 손호산 같지 않아. 손호산은 그 얘기를 해요. 토하는 게 어떤 느낌이에요? 전 토를 하고 싶어요. 뭐 아니면 뭐 토를 하는 게 뭐 하여튼 부러워요. 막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야. 그 느낌을 잘 모르겠대. 내가 막 그런 것도 물어본 적 있어요. 너는 살면서 배탈이란 걸 해본 적 있냐? 배탈이 나본 적 있냐? 이런 것도 물어본 적 있어요. 그러니까 하여튼 나는 무조건 토를 하거든요. 내 토를 하는 딱 커트라인을 난 정확히 알아. 제가 1년에 술을 한 두세 번 먹고 그래도 나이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술을 먹다 보면 내 주량을 안단 말이야. 제가 토를 하는 건 소주 한 잔, 그 소주 뭐야, 한 병부터예요. 소주 한 병을 먹는 순간 난 무조건 토를 해. 이게 내 최소 어떤 토의 커트라인이에요. 그래서 내가 조절할 수 있는 자리면 이 이하로 마셔요. 이 이하로 마시면 딱 기분 좋고 토를 안 해. 이게 딱 좋아. 이게 가장 기분 좋아요. 근데 이거를 넘어가는 순간부터 이제 난 무조건 아, 오늘은 토하겠구나. 오늘은 망했다. 나 오늘은 조졌구나. 이렇게 생각하는 건데 이미 커트라인을 넘어가. 내 임계점을 넘어가. 그리고 상황마다 피할 수 없는 자리라는 게 있잖아요. 소위 얘기하는 남자로서의 가오를 살려야 되는 자리라든가, 예를 들어 대표적인 자리죠. 이거는 내가 죽으면 나도 죽는 거다. 이 잔을 꺾으면 나도 죽는 거다라는 자리가 있을 수가 있어. 남자가 살다 보면. 솔직히 이거는 피할 수가 없어. 도저히. 나의 어떤 모든 가오와 명예를 걸고 무조건 마셔야 되는. 혹은 높으신 분들과 <laughs> 이것 또한 피할 수 없어. 그러니까 나의 가오나 혹은 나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서 <laughs> 피할 수 없는 자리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이제 쭉쭉 넘어가다 보면, 임계점을 넘어가다 보면 가장 많이 마신 게 뭐 두 병 이런 걸 떠나가지고 양주, 소맥, 뭐 그냥 소주, 맥주, 그러니까 1, 2차까지 가는 거지 애초에. 1차에서 안 끝나. 그냥 1차로 소맥, 뭐 소주, 맥주 가볍게 마시고 2차로 양주를 또 마셔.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인지 한계점을 모르겠어요. 그냥 안드로로 가. 그럼 그날 토를 한 수십 번 하는 거지. 진짜 죽어요. 사람이 죽어. 진짜 사람이 죽어. 예. 구토를 많이 해서 껌이 사라질 정도면 입도 헐어요. 그러니까 나 입도 헐었어. 입술에서 막 피도 나고 그랬어요. 입이 하도 헐어가지고. 맞네, 그럼 내 말이. 이게 과학적으로 검증은 되나 보네. 화학공학과가 검증해줬어요. 화공이 화학공학과 맞죠? 저 전문가분이 검증해주셨네. 화학 쪽에 관련된 전문가분인데. 된대잖아. 껌이 사라질 정도면 입도 언다. 그러니까 입이 헐었었어, 실제로. 입도 막 피도 나고. 어? 내 말이 맞네. 맞네, 그럼. 예. 자, 그래서 갑자기 클템의 개소리 시간 잠깐 했습니다. 노래 좀 마저 들을게요. 이 노래 듣자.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 제가 좀 많이 지려요. 노래, 음료수를 많이 먹어가지고. 다시 우리 딘딘을, 역대급 딘딘. 난 이제부터 딘딘님의 팬이에요. 딘딘님 사랑합니다. 딘딘님 진짜 개쩔었어요. Must be the money.
돌아갈 길을 찾지 못하네. 너무 멀리 와버렸다네. 정신없이 걷다가 보니 이미 끝이 보이네. 뭐 어때 돌아가면 된다네. 잃을 것도 하나 없다네. 아직 내게 남은 청춘 있다네. That's right.